손님 너무 많은데?
식사 준비해드릴게요. 수저는 여기 통 안에 준비해드렸어요.
이야, 이게 일 인분이에요?
네. 저희 앞쪽 셀프바 가시면 김이랑 미역국 준비돼 있어요. 편하게 이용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거는 수제비거든요. 탕 끓일 때 넣으시고 이것도 셀프바에 많이 준비돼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.
이거 더 먹고 싶으면 더 먹을 수 있습니까?
그럼요. 셀프바에 탕 육수랑 해서 같이 많이 준비해드렸어요.
이야, 따마 이거 뭐. 이야, 아주 그냥 내장이 꽉 차있네, 꽉 차있어. 음. 이야, 비벼가지고. 음. 이야, 여기는 새우장도 주네, 새우장도 줘. 이 새우장이 또 맛있는 거거든. 음. 아우, 배부르다. 아유. 사장님 계산이요. 해주세요. 네, 아우. 혼자 하는데도 배부르게 해서 잘 먹고 갑니다.
감사합니다. 카드 보내주시면 돼요.
아, 잘 먹고 갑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 안녕하세요.